그때 나쁘지는 않았어요, 그죠? 그때.
아, 너무 다 좋았는데.
아, 진짜 진짜 어렵다.
나는.
아, 저도요. 네, 저도.
그러나.
오케이.
자, 과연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지. 위대한 음악 K-pop 장르의 라이벌 팀 매치전 승자는 누굴까요? 승자는 누굴까요? 그 결과를 공개해 주세요. 자, 크라운즈냐 태권도비냐, 태권도비냐 크라운즈냐.
저희 팀이 질 것 같진 않습니다.
기대 중입니다.
됐다. 이겼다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.
누가 이길까? 당연히 제가 이기죠.
K-pop 장르의 승자는 크라운즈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크라운즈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K-pop.
아, 결과 진짜 솔직히 진짜 좀 많이 아쉬웠어요. 근데 저희 상대팀은 되게 태권도적으로 잘 살린 것 같아요. 인정합니다.
와, 우리가 진짜 해냈구나. 와, 해냈다. 저희 팀의 좀 악이 마지막 그 악 이게 한 번이 좀 더 있지 않았나.
자, 여기서 끝이 아니죠. 바로 또 top 3 100점을 차지할 1위는요, 크라운즈부터 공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미소가 무대를 밝혔던 박준영님. 박준영님. 2위는 전영건님.
와! 축하드립니다.
개인 플레이 3등 장준희. 네.
감사합니다. 자, 바로 이어서 태권도 팀의 top 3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
1위는 첫 번째 다 찍었어요, 우리 심사위원이. 박세정.
오!
150점이 됐습니다.
2위 리더 류현식.
아, 현식군 80점 얻으시면서 130점이 됐습니다.
네, 3위 김진만.
예.